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울산대리구 사회사목 담당 홍준기 예로니모 에밀리아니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오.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된 계기는 다양합니다. 모태신앙이라서 가톨릭 다큐를 보다가 또는 큰 사건 사고를 겪고서 등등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많은 계기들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계기든지 내가 만들어내거나 의도하기 이전에 먼저 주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나타나엘이 주님을 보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나타나엘을 보셨듯이 우리가 주님을 찾기 이전에 우리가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신앙적 계기가 먼저 주어진 측면이 있습니다. 이처럼 신앙이란 나에게 주어진 것이 우선적이기 때문에 내가 주도하고 이끌어가는 태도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고 이를 따라가는 태도가 합당한 태도입니다. 신앙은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능동적으로 창출해내거나 창작해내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늘 내게 주어지는 신앙의 계기들을 곰곰이 생각하고 이해해서 이를 잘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를 보는 것에 있어서도 하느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들을 제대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나타나엘 역시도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봅니다. 자신에게 신앙의 첫 계기로 주어진 주님의 눈길을 제대로 보았기 때문에 너는 앞으로 더 큰 일들도 보게 될 것이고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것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까지 듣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내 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의 얼굴을 보여주시며 다가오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 신학생 시절 성당에 자주 놀러오는 동네 불황 청년이 한 명 있어 밥을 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식사를 하다 보니 이 청년이 이가 거의 없고 뿌리만 듬성듬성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씹지도 못하고 삼키는 걸 보면서 신자이신 치과 원장님을 소개하였고 원장님께서 재료값만 받으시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사회사목을 담당하고 있는 지금 역시 주님께서는 제게 더 많은 어렵고 딱한 이들을 보여주십니다. 불법 체류자라고 불리는 미등록 이주민이 뇌출혈로 쓰러져 의료비용이 삼천만 원이 나왔는데 일주일 후에 또 다른 친구가 뇌결핵으로 쓰러져 이천만 원이 또 나왔습니다. 또 보험이 안 되는 미등록 이주민이 심장 판막 수술을 하여 팔천팔백만 원이라는 의료비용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통장 잔고가 수십만 원 또는 일이백만 원이 전부인 상황에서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는 이 이주민들을 바라보면 안타깝고 서글픈 마음이 듭니다. 동시에 주님께서 더 큰 사랑과 신앙의 계기로 보여주신 이러한 당신의 얼굴이 버겁기도 하고 받아들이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나타나엘에게 당신이로 하느님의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듯이 주님께서 많은 하느님의 천사들, 교우분들을 보내시어 이러한 이주민들의 모든 치료를 무사히 마치게 해주셨습니다. 이를 보며 주님께서는 땅에서 발 디딜 곳 없는 이들에게 하늘을 열어주시어 그들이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감당하기 어렵고 버거운 큰 신앙과 사랑의 계기들이 주어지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실 때에는 늘 하느님의 천사가 함께 있다는 것을, 아무리 땅에 발 디딜 곳 없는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숨쉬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지금 나에게는 어떠한 신앙의 계기들이 주어지고 있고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신앙의 계기들을 잘 받아들여 나가고 있는지 곰곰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울산대리구 사회사목 담당 홍준기 예로니모 에밀리아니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홍준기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